그 다음에 기타 경로로서는 중요한 어떤 대사 경로를 차단해서 세포가 제대로 기능을 못하게 해서 죽게 하는 방법. 크게 이 5가지 형태로 항균제를 개발하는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. 항바이러스제에 대한 작용점은 이 항균제, 즉 세균을 죽이는 작용점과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앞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바이러스는 꼭 숙주세포가 있어야만 증식, 생육이 가능하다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러기 위해서는 숙주세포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바로 첫 번째, 숙주세포 속으로 들어가는, 즉 침투돼가는 과정을 방해하는 그런 작용점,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제제를 개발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바이러스가 숙주세포 안으로 어떻게 어떻게 해서 들어갔다 하더라도 들어간 다음에 이 바이러스의 유전 물질인 핵산이 그 안에서 복제되고 전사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전사 번역이 있는데 단백질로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. 세 번째는 이 숙주세포 안으로 들어와서 자기와 똑같은 바이러스 파티클을 여러 개 만들어 놨지만 이것이 다시 숙주세포 안에서 밖으로 삐져나와 가지고 다른 세포 안으로 또 들어가야 되는데, 그래야 이제 실질적으로 증식이 되고 감염을 더 시킬 수 있는 건데, 이 밖으로 방출되는 단계를 억제하는 그런 메커니즘을 만약에 억제한다고 하면 항바이러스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런 항바이러스 의약품들의 그 상품명입니다. 우리가 몇 년 전에 경험을 했습니다만 신종 바이러스에 유행할 때 타미플루라는 약제를 수입을 해가지고 치료제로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 타미플루는 바로 바이러스가 사람 세포 안에 들어와 가지고 그 안에서 증식을 해서 바이러스 파티클을 많이 만들었는데, 그것이 나중에 사람 세포 안에서 증식이 된 다음에 튀어나와 가지고 그 옆에 있는 사람 세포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, 튀어나올 때 그 나오는 단계를 억제하는 약제가 바로 타미플루였습니다.